실버 버튼을 받는다고 해서 나한테 뭐 딱히 유리한 것도 없고 집만 늘어나고 하니까 저는 그런 게 없어요. 실제적으로 도움이 돼야 돼요. 극한의 가성비충으로. 실버 버튼을 수령하는 시스템이 어떻게 돼 있냐면은 한 10만이 넘으면 위에 떠요. 빨리 신청하세요. 주소 넣으세요. 이렇게 뜨는데 그냥 자동으로 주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달라고 주소 쓰고 이렇게 해야지 주는 거예요. 근데 저는 굳이 필요가 없어서 거기 상품권이라도 하나 넣어주면 내가 받으려고 했지. 근데 그런 것도 아니고 거부도 우스운 게 내가 굳이 수령 안 하겠다고 주소 적는 행위를 안 한 것일 뿐이에요. 굳이? 제가 좀 또라이입니다. 약간 기질이 그런 게 있었어요. 옛날부터. 하기 싫은 건 절대 안 하는 그런 게 있어갖고 지 꼴리는 대로 하고. 골드 버튼 되면 그때도 안 할 거임? 예, 안 하죠. 50달러 껴주면 받지. 어? 환율도 올랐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그거 뭐하러 받습니까? <laughs> 거부한 사람 세계 최초겠다. 거부도 아니라니까요. 그냥 제가 수령을 안 한다. 신청을 안 한 것일 뿐. 맞아요. 제가 반골 기질이 있고 또라이죠. 약간 또라이 끼가 있긴 있어요. 돈을 줘, 돈을. 아니 내가 50달러는 좀 그렇고 10달러만 넣어줘도 내가 받았다. 이사 갈 때 다 짐이야. 내가 어렸으면은 받는데 한 40 넘으니까 그 의미가 없더라고요. 40 넘어서 <laughs> 그 미니멀 라이프로. 이것도 노후 준비죠. 괜히 이제 물건 사갖고 막 어지럽히지 않는 게 이게 또 노후 준비라고 할 수 있죠. 저 온에어도 저것도 제가 산 거 아니에요. 문화센터 제가 강의를 나갔을 때 거기 남편분이 인터넷 방송 장비 업체에 그 회사를 다니셔가지고 저한테 뭐 협찬 주신다고 해서 받은 것 중에 하나예요. 심지어 저것도 산 게 아님. 어디냐면은 옛날에 제가 언급했는데 유쾌한 생각 이란 데서 협찬 받은 거예요. 욜로족 여행하면서 자아찾기 한다는 사람들 팩폭해 주시는 영상 보고 대공감했는데 부부 세계 여행 이야기가 안 나와서 아쉬웠어요. 이것도 멀쩡한 대기업 다니는 배우자 꼬드겨서 떠났다가 코로나 터져서 돌아온 부부도 있고 그랬거든요. 언젠가 기회 되면 한번 다뤄주세요. 나는 부부가 쌍으로 그런다는 것도 진짜 어떻게 보면 부창부수고 그래 잘 만났다 싶은데 둘이 그러면 어떡합니까? <laughs> 둘이 쿵짝이 맞는 것도 크나큰 문제예요. 어떤 문제점을 발견했냐면은, 그러니까 이거는 여행을 다녀온 후죠. 갈 때는 이제 좋았어. 전세금 빼가지고 좋았어. 우리 해외여행 다니고 존나게 힐링하면서 <laughs> 의미 있게 보내는 거야. 이때 아니면 못 가 해가지고 집도 뭣도 없어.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전재산 물건들 당근으로 팔고 전세 보증금 땡겨가지고 그걸 해외여행 가고, 이제 문제는 돌아와서죠. 돌아와서 뭐 할 거냐고. 이제 나이는 먹어버렸고 돌아갈 직장이 없잖아요. 그리고 그 정도 이렇게 막 1년, 2년 이렇게 놀아보면은 사회 적응 못합니다. <laughs> 어디라도 취직을 하면 다행이고. 이거는 둘이 같이 죽자는 거예요. 이게 원래 부부가 만났을 때 직업도 한 명이 약간 프리랜서나 자영업을 하면 한 명은 직장을 다녀야 돼요. 이래야지 리스크에 대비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둘이 그러면은 노답인 거지. 지금 당장은 괜찮은데 한 5년만 지나도 한 명이 아프잖아요. 그거 완전 좆됩니다. 없잖아. 병원비도 없는데 어떻게 해. 죽어야지 그냥. 아, 여행하면서 욜로족 만났는데 모두 별로. 자유인 코스프레하고. 근데 이게 참 자기네가 완전 자본주의 세상을 떠나서 살았으면 모르겠는데 결국에 돌아와서 자본주의 끝판왕 나라 한국에 와서 뭐 어떻게 했다는 거지. 그리고 이 사람들 그거에 젖어 있어요. 자기가 여행 가서 막 커피 마시고 또 한국에 돌아와서 막 여유 있게 막 도서관에서 이렇게 시간 보내고 또 카페 가서 커피 마시고 이런 것들은 다 누군가가 존나게 족뱅이를 쳐서 그렇게 만든 결과물이거든요. 뭐 인터넷이라든지 도서관이라든지 하다못해 카페에서 커피 내리는 것도 우리 바리스타 그 사장님들이 존나게 커피 내려가지고 그래서 운영되는 카페란 말이죠. 그런 자본주의를 누리면서도 아, 나는 자본주의 필요 없어. 여유를 즐길 거야. 힐링 힐링. 이게 말이 안 된다 이거죠. 논리적으로 말이 안 돼요. 부부 퇴사 유튜브는 꼭 회사 다니면 명청한 것처럼 얘기해요. 5년만 지나보세요. 5년만 지나면은 알바도 할 게 없어요. 돈이 없어서 직장을 다니려고 해도 다닐 수가 없어요. 이 사람들이 잘 보면은 애가 없거든요. 애가 있으면은 그 생활을 유지를 못해요. 둘이 그냥 지독한 가난을 <laughs> 견디면서 그것을 이제 자기 자아를 찾는 그런 삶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근데 왜 열심히 일하고 돈 많이 모으고 이런 게 왜 자아 찾는 게 아닐까요? 그럼 웃기지 않나요? 꼭 이렇게 남들 다 일할 시간에 책 보고 테라스에 앉아가지고 아주 그냥 여유 부리고 그런 게 자아를 찾은 건가? 이해가 안 가요. 아무튼 나랑 상관없는 사람들이니까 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런 사람들을 보고 영향을 받는 사람들이 있다니까. 우리가 또 국평호 아닙니까? 빡대가리들이 그런 게 멋진 건 줄 알고 따라하는 거예요. 이게 진짜 해악이다. 30, 40대 아주 중요한 시간에 경제력을 놓치잖아요. 그러면 바로 그냥 50대부터 그 나락이에요. 그래서 기초수급자 되는 거야. 자기네가 컨셉을 잡은 게 자유로워. 해외를 다니면서 나는 먹고 살 수 있어. 이런 자유스러운 컨셉으로 유튜브를 하는데 유튜브가 또 목적일 수 있어. 낮에는 막 존나 여유 부리는 척하고 밤에는 존나 편집해가지고 올리고. 근데 중요한 거는 그렇게 해봤자 여행 경비랑 똔똔이 안 돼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laughs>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마이너스입니다. 따라하는 애들이 있다. 영향을 받고 그게 괜찮은 건 줄 알고 여행이라고 하니까 뭔가 대단한 것, 수준 이상의 것, 고상한 것 약간 그런 게 있어. 천박한 놀이라고는 생각 안 하잖아요. 되게 뭔가 대단한 거라고 평가 절상을 하는데 그래가지고 자꾸 쉴드를 치는 거야. 돈을 모아가지고 여행을 가버려. 그게 되게 중요한 돈이에요 지금. 그렇게 벌어가지고 50살, 60살, 70살까지 살아야 되는데 홀랑 써버리는 거지. 아니 그리고 절약한다는 유튜브도 되게 황당한 게 재테크도 하고 뭐도 하고 저는 엄청 절약해요 했는데 그 돈을 모아가지고 해외여행을 가버려. 아 물론 콘텐츠용으로는 좋은데 그런 식으로 유튜브를 운영하면은 마이너스 나요. <laughs> 마이너스라니까. 여행 경비로 다 써요. 그러면은 낮에는 여유 터지고 밤에는 손이 발이 되도록 <laughs> 편집하고. 그래도 한 달에 100만 원 들어오면 진짜 잘 들어오는 거고. 남미 여행을 갈까 생각 중이었는데 영상 보고 다시 생각 중이에요.
아니, 가고 싶으면 가세요. 그냥 내가 이제 열심히 일을 했고 돈도 있고 여행 정도는 가도 된다 생각하면은 가셔도 되는데, 문제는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이거는 올인을 하는 거예요. 코인 몰빵하듯이. 그런 게 나쁜 거라 이거죠. 여행 가고 싶으면 가세요. 돈 되고 시간 되면 가야죠. 지금 분노하셨음. 그러면서 갑자기 뭔 물건을 런칭하고 이거를 또 이제 또 자기만의 사업, 자기만의 브랜드 한다고 이렇게 프리한 마인드, 히피스러운 마인드에다가 퇴사를 부추기면서 물건을 팔아제낀다. 그냥 그저 그런 동대문 티셔츠인데 여기다 로고 하나 박아가지고 뭐 이렇게 대단한 양 인스타에 존나게 폼 잡고 사진 올리고 뭐 그런 거죠. 이런 컨셉으로 일단은 내가 인지도를 끌어올려서 물건을 팔아야겠다. 이거 좋습니다. 이거 사업가적으로는 좋은데 이게 해악을 끼친다 이거죠. 멀쩡한 사람들이 그게 맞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함부로 퇴사를 하죠. 아니 그런 사람들이 눈에 너무 많이 보이니까 요즘에 뭐 백날 퇴사를 했대. 그리고 이제 웃기는 짤 봤는데 아무튼 내가 못 찾았는데 그런 게 있어요. 존나 널널한 회사인데 회사에서 백날 브이로그 첫 찍으면서 와 죽겠다, 이 사회생활 번아웃이 올 것 같다 이렇게 꼴값 떤다고. 그러다가 한 몇 달 다니다가 때려친다고. <laughs> 그게 완전 코미디거든요. 진짜로 너무 힘들어서 번아웃 온 사람들은 브이로그 찍고 그 지랄할 정신이 어디 있습니까? 그냥 어그로 끄는 거지. 9시에 출근했다가 6시에 퇴근하고 전철 타고 오는데 사람 좀 많다고 번아웃이 올 것 같다. 미쳐 돌아버릴 것 같다. <laughs> 힘들어 죽겠다. 이 사회생활 도대체 언제까지 해야만 하는 걸까? 이 지랄하면서. 브이로그로 진짜 돈을 땡기려면은 하루에 4시간씩 자고 편집을 해야 돼. 의미 있는 수익을 만들려면은. 퇴사하고 브이로그 찍으면 이게 다 되는 줄 안다니까? 브이로그로 먹고 살려면은 영상 한 개당 2만 조회수 나오고 그걸 한 5개 올려. 그러면은 월급하고 비슷하게 나오거든요. 근데 과연 그렇게 할 수 있는지. 아니 근데 진짜 유튜브를 너무 쉽게 본다니까. 얘네들 백날 퇴사하고 유튜브 해가지고, 그래 유튜브 하는 사람 많아요. 퇴사해서 유튜브 하는 사람 많은데 해보면은 아 이거 쉽지 않은데? 의미 있는 수익이 되기까지 엄청 힘들고 그걸 유지하는 것도 회사 다니는 거랑 똑같아요. 어떻게 보면 회사 다니는 것보다 더 힘들죠. 일이 더 많아지는데. 자영업일 때. 뭐 유튜브 하는 건 자유인데, 그러니까 이게 될 줄 알고 남들 다 하길래 이게 될 줄 알고 하는데 유튜브로 돈 벌려면은 님들이 다녔던 회사보다 더 빡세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너무 쉽다고 생각하고 접근을 하는데요. 꾸준히 하시는 분이 많지는 않죠. 왜냐면 돈이 안 되니까 생각보다 힘들고. 무슨 직업이든 되는 것도 힘들지만 유지가 더 어려운 법. 지겨워 죽겠다 회사 이런데도 어떻게 보면 자기 일하는 거에 비해서 많이 받는 거야.